자, 우리 정미, 민주, 자, 행복하게 건강하고 잘 살아.
네, 민주야, 승민아, 아들 딸 놓고 잘 살아. 엄마는 바람이 그거야. 사랑한다.
아, 민주야, 아, 아들, 딸 잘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laughs> 최고요. <laughs> 그래요.
우리 이쁜 딸아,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고 싸우지 말고.
다시 그래.
왜요?
아, 이렇게 막 이렇게 손을 흔들으라고. <laughs>
슬프다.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laughs> 결혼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민주야, 결혼 축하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laughs> 안녕.
축하드려요.
민주야 잘 살아. 행복해. 조카 보고 싶다. 결혼 축하해. 조카 보고 싶다.
보이는 자리에 두고 나와주세요. 여성분들은 앞쪽에, 남성분들은 뒤쪽에 자리해 주시면.
민주야 결혼 축하해. 오늘 너무 예쁘다.
신랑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민주야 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 오랜 세월 알고 지냈는데 너가 결혼하니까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이상했어. 너무 그만큼 너무 축하하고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기를 항상 축복할게. 축하해.
성민아,
항상 행복하고 건강해.
아, 행복하삼.
우리처럼만 살면 돼.
네.
삼촌 결혼 축하해요. 사랑해요. 잘 살아요.
어, 누나, 어, 매형 어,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남성분들은 뒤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
여보, 준비한다고 많이 고생했지? 이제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파이팅! 사랑해. 감사합니다.